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는 등록하시고 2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All Day QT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속장님들은 속회예배 보고서와 속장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도 공동식사 안내입니다. 기념일을 맞이하여 공동식사 대접을 원하시는 분은 1층 로비 게시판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속회별 청소구역 안내입니다. 2026년 속회별로 청소구역 신청을 받습니다. 분기별로 구역을 나누어 1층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층 교적 게시판에 사진이 없으신 성도님은 꼭 사진 촬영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1, 2부 예배 후에 본당 입구로 오시면 안내해드립니다. 연말정산 자료가 필요하신 성도님은 1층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올해 금요 성령 집회 주제는 복음을 영화롭게 하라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다시 십자가 복음 앞에 서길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예배 시간은 매주 금요일 오후 8시입니다. 아울러 이번 주에는 순회선교단의 최광 선교사님을 모십니다. 2328 worship 안내입니다. 다음 주 3부 예배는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한 2328 worship을 드립니다. 장소는 본당이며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고청 수련회가 굴복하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라는 주제로 다음 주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홍천 요셉의 창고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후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구청 수련회 후원 모금을 위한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믹스커피와 유자차, 유자에이드입니다. 1, 2부 예배 후에 1층 로비에서 판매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오늘은 박황찬 장로님과 유금희 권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하여 공동식사를 대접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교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